예, 안녕하세요. 신승하 프로입니다. 이번에 도깨비 골프가 좀 연이 돼가지고 광고까지 찍게 됐는데, 제가 이번에는 드라이버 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드라이버를 쳐봤는데요. 지금 생각보다 드라이버 거리가 세게 쳤을 때랑 살살 쳤을 때랑 지금 드라이버 거리 차이가 많이 없어요.
도깨비 연구소장 이대주입니다. 신프로님, 쳐보니까 어때요?
네. 지금 드라이버 거리가 지금 세게 친 것도 아닌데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지금 이유를 모르겠는데 지금 샤프트가 일반 골프채랑 뭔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제가 지금 세게 칠 때 보면은 채가 스피드가 빨라가지고 굉장히 많이 낭창낭창 거려요.
네. 네. 네.
원래는 일반 채는.
네.
근데 이 채 같은 경우는 제가 샤프트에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게 낭창낭창 거리지는 않은데 지금 굉장히 가벼워요. 일단요.
맞습니다. 네.
가벼워가지고 제가 마음 놓고 때려서 칠 수도 있고 일단요. 그리고 스피드를 제가 뭐 편하게 칠 때는 편하게 칠 수도 있고, 진짜 마음 먹고 때릴 때는 마음 먹고 때릴 수 있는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왜 그런지.
예. 바로 이 도깨비 방망이, 도깨비 클럽의 마법이에요. 좀 전에 보니까 우리 신프로님이 와, 350야드 정도 쳤어요. 제일 많이 나간 거 보니까. 미국의 PGA 나가서도 절대 뒤지지 않는 거리예요. 평균 300야드 국내에서 넘나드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워낙 장타입니다. 사실은 야, 도깨비에 대해서 이분이 쳤을 때 어떤 반응이 올까 저는 되게 궁금했거든요. 장타니까 350야드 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실제 비법은 세 가지예요. 우리 신프로님도 어차피 골퍼기 때문에 암만 가운데를 맞춰도 저희 도깨비가 헤드가 좀 크고 반발력이 좋아요. 그래서 방향성이 좀 좋은 것이고요. 샤프트, 특히 프로들은 샤프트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샤프트가 요렇게 낭창되는 것 같아도 뒤틀림이 거의 없는 샤프트예요. 그래서 프로들이 마음껏 휘둘러도 방향성이 보장이 되는 겁니다. 더군다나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자기가 쓰던 힘에 한 3분의 2만 쳐도 헤드 스피드는 예전 스피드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신프로님이 쳐도 멀리 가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요 그립! 그립이 바로 또 하나의 마법이 숨어 있습니다. 팔각 그립이에요. 여러분이 보시면 알겠지만 손에서 전혀 미끄러짐이 없거든요. 가볍게 줘도 채가 던지기가 쉽고 늘 손가락이 같은 위치에 있으니까 에너지 로스가, 에너지에 대한 손실이 전혀 없어요. 클럽까지 100% 내 힘이 전달되기 때문에 멀리 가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됐나요?
네, 그립이 지금 굉장히, 굉장히 신기해요, 보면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손에 이제 많은 골퍼분들 중에 땀이 많으신 분들 되게 많으세요.
네. 네.
근데 이 그립 쓰시면은 비 올 때도 되게 좋겠는데요?
오, 당연하죠. 저는 장갑을 안 끼는데요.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땀이 많이 나는 사람들, 그 다음에 혹시 여름에 우기에 비가 와도 얘 끄떡 없어요. 전혀 채가 도망가지 않습니다. 아주 그때는 혁신이죠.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요. 정말 좋은 겁니다.
그러면은 막상 그냥 가벼운데 그러면 샤프트는 견고한 거네요.
네, 토크가 좋다는 거죠.
고반발은 근데 제가 일단 일반 드라이버를 쳐도 1년에 한 개는 무조건 깨져요.
네.
근데 고반발 같은 경우는 진짜 자주 잘 깨져요, 솔직히 말하면.
네.
근데 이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깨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전에 사실은 이거 프로님 질문 바로 깨질 수도 있어요. 다른 회사에 고반발 드라이버가 많이 있어요. 아마 프로님 같은 경우가 하면 시타도 못하게 합니다.
네, 맞아요.
시타 할 수가 없어요. 바로 깨져버리거든요. 근데 도깨비 지금 보셨잖아요.
네.
350야드를 막 때려도 전혀 안 깨지거든요. 물론 저희 채가 안 깨지진 않아요. 어떤 채나 깨집니다. 왜냐하면 이게 합금이고 이 안에 불순물이 있거나 만드는 과정에서 깨질 수는 있지만 저희는 100분의 1 정도, 100개 중에 하나 정도 깨져요. 바로 이 페이스, 컵 페이스라는 비밀이 있거든요. 하중을 골고루 나눠서 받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다른 고반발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안정성이 있다고 봐야죠. 100개 중에 하나 깨질까 말까. 그러니 일반 아마추어들은 보통 200야드 넘나드는 아마추어들은 더군다나 깰 확률이 아주 낮겠죠. 이렇게 프로들이 쳐도 안 깨지니까 깨지는 점은 안심하셔도 됩니다. 도깨비는요. 이 골프 용어상 sweet spot은 한 개 작은 점이에요. 근데 실제적으로 필드에서 또는 골프채에서는요, 이 가운데 정중앙으로 가운데로 가는 부분을 우리가 sweet spot이라고도 통용을 합니다. 아무래도 헤드 크기가 510cc이기 때문에 여기가 상대적으로 넓죠. 당연히 방향성이 좋은 거예요. 프로들한테 큰 거 못 쓰게 하잖아요.
그렇죠.
왜 못 쓰게 하겠어요?
또 많이 갈 것 같아요.
당연히 똑바로 멀리 가요. 프로들이 아마 도깨비 쓰면요, 골프장을 다 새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일부러 통제하는 겁니다. 골프가 재미가 없잖아요. 너무 쉽게 치면.
그렇죠.
우리가 야구로 비유하면 알루미늄 배트 있잖아요. 학생들은 알루미늄 배트를 쓰지만 프로들은 절대 못 씁니다. 왜 못 쓰겠어요? 알루미늄 배트 쓰면요, 턱하면 홈런이에요. 그럼 뭐 야구가 재밌겠어요? 그래서 어렵게 쓰라고 만드는 거고, 거꾸로 얘기하면 아마추어들은 크고 가벼운 게 무조건 비거리나 방향성에서 반대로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프로들이 하지 말라는 걸 아마추어는 하면 돼요. 그게 이제 도깨비 골프가 하는 짓이에요. 네, 아마추어 눈높이에서 만들기 때문에.
도깨비 드라이버 DX505. 비거리의 한계를 초월하라. 나는 도깨비다. 도깨비골프.